무대의 조명이 아직 완전히 밝혀지기도 전에 객석 사이로 스멀스멀 번진 긴장감이 벌써부터 심상치 않은 순간을 예고했습니다. 드럼 세트 위에 가만히 놓인 스틱 두 자루, 마치 아슬아슬하게 숨만 죽인 듯한 한 점의 고요. 그러다 첫 번째 스네어 소리가 쨍하고 울려 퍼지는 그 찰나, 관중석에서는 일제히 헉 하는 숨소리가 새어나왔습니다. 보통 트로트 공연이라고 하면 현란한 조명, 신나는 반주, 관객 호응이 어우러지는 무대를 떠올리실 텐데 이렇듯 단 한 번의 드럼 박자만으로 분위기를 이렇게 뒤집어 놓은 가수가 있을까요? 이날 사람들은 노래가 시작되기도 전에 이미 심장 한가운데 불이 붙은 기분을 맛봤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선 인물은 바로 트로트 프린스 손빈아이였습니다. 예전부터 그의 드럼 전설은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려오곤 했습니다. 한낱 풍문인지 정말인지 알 수 없을 정도로 수수께끼에 쌓여 있었죠. 오래전 예능 녹화 현장에서 깜짝 선보인 드럼 솔로의 짧은 클립, 인터넷에 퍼진 몇 초짜리 연습실 영상, 그리고 주변 스태프들이 직접 보면 말이 안 나온다라며 혀를 내두른다는 소문 정도가 전부였습니다. 그런 그가 공식 무대에서 본격적으로 드럼을 찢어버리겠다며 나섰으니 그간 쌓여온 궁금증이 한꺼번에 폭발하는 건 어찌 보면 당연했습니다. 이날 첫 번째 롤링 필인의 울림이 끝나자마자 객석의 함성은 귀가 터질 정도로 치솟았고 무대 뒤 대기실에선 함께 출연하는 후배 가수들이 모니터를 보며 저건 사람 손이 아니잖아라는 탄성을 연발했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손빈아에게 드럼은 선택이 아니라 숙명에 가까웠는지도 모릅니다. 그가 열두 살 소년이었을 때 동네 교회에서 처음 본 드럼 세트에 반해버린 순간이 바로 그의 음악 인생을 바꿨다고 하니까요. 캐럴 반주로 들리는 간단한 리듬조차 묘하게 몸으로 꿰뚫어 보는 듯한 재능을 보였고 이후 그는 따로 악보도 레슨도 없이 귀와 몸으로만 드럼을 익혔다고 합니다. 말 그대로 타고난 본능적 드러머였죠. 그런 그에게 어느 날 문득 노래라는 또 다른 욕망이 솟아오릅니다. 어릴 때부터 드럼에 빠졌지만 고교 시절쯤 되자 목소리로도 사람들을 사로잡고 싶다는 열망이 솟아나 결국 트로트에 발을 들이게 되었다고 합니다. 흔히 트로트 리듬은 단순하다고들 하지만 손빈아의 두 손에는 드럼 스틱이 놓여 있었고 그 스틱 끝에서 트로트 비트가 때론 록처럼 폭발적으로 변신하기도 했습니다. 이것이 그를 트로트 프린스라는 타이틀을 넘어 장르 연금술사라는 별칭으로까지 이끌게 된 비결이었죠. 녹음실에서 그의 존재감 역시 대단했다고 합니다.
주로 트로트 음원을 작업할 때는 세션 드러머가 여러 테이크를 거쳐 미세한 박자까지 맞추는 게 정석이라는데 손빈아는 첫 번째 테이크를 그대로 오케이 컷으로 만들어 버린다는 겁니다. 그만큼 라이브로도 완벽한 리듬과 감정을 동시에 구현한다는 뜻이죠. 작곡가들은 도대체 이걸 뭐 더 손볼 게 있나? 이미 충분한데 라며 믹싱 시점부터 무한 칭찬 모드에 빠져들었다고. 이쯤 되면 단순히 드럼을 잘 치는 수준을 넘어 음악적 감성까지 확실히 갖춘 데다 여기에 트로트 보컬까지 가능하니 누가 봐도 괴물이란 말이 어울립니다. 콘서트 리허설에서도 드럼 솔로 파트는 팬들이 가장 기대하는 순간이랍니다. 그런데 그는 가끔 예정에도 없던 날 오늘은 좀 더 관객 심장을 세차게 뛰게 만들어야겠어라며 즉석에서 드럼 세트 구성을 늘리고 솔로 파트를 추가한다는 거예요. 무대 뒤쪽 스태프들이 이번엔 또 뭘 준비하는 거지 라며 긴장할 정도인데 그렇게 하루아침에 만들어낸 드럼 브레이크마저도 공연에서 대박을 터뜨린다고 합니다. 폭발적인 비트에 관객들은 집단 기립해 울부짖고 에스엔에스엔 이거 트로트 공연이 아니라 락 페스티벌 아니냐라는 반응이 빗발친다는 후문. 손빈아의 보여주는 드럼 퍼포먼스가 그 정도로 강렬하고 유니크하다는 뜻이겠죠. 흥미로운 건 평소 그는 꽤 클래식한 취향을 가진 인물이라고도 합니다. 트로트 무대에서는 반짝이는 의상을 입고 미소를 날리지만 그의 연습 현장이나 음악 취향을 엿보면 베토벤의 교향곡이니 존 보넴의 드럼 솔로니 하는 데서 영감을 받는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 클래식과 락의 요소가 그의 머릿속에서 트로트와 어떻게 융합되는지 누가 알겠습니까? 하지만 결과물은 하나같이 압도적입니다. 예를 들어 드럼 스틱을 회전시키며 어퍼 심벌을 내리치는 타이밍에 동시에 애절한 트로트 한 소절을 차분히 뱉어낼 때 그 시너지 효과는 단순히 노래 잘한다와는 차원이 다르다는 거죠. 마치 두 장르가 만나 새로운 심장박동을 만들어내는 듯한 착각마저 들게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파워풀한 스타성만을 내세우는 건 아니라는 게 손빈아의 진정성입니다. 늘 음악의 본질에 충실해야 한다는 말을 달고 산다네요. 연습실에서 드럼 rudiment를 쉼없이 반복하며 몸으로 완전히 체화시키는 모습은 그저 팬들을 설레게 만들기 위한 퍼포먼스와는 거리가 멉니다. 그는 장르는 여러 갈래로 나뉠 수 있어도 결국 진심으로 치고 부르는 것이 제일이라 말한다고 하니 그 철학이 어디서나 스며있는 듯합니다.
최근에는 라틴 리듬과 한국 전통 리듬을 결합해 더 신나는 무대를 만들고 싶다고 공언했으며 실제로 이미 브라질 삼바와 남도 가락을 섞어본 시도를 진행 중이란 소문이 들립니다. 전 세계가 K-트로트에 주목하는 이 시점에서 언제든 해외 무대에서 한 번 더 파란을 일으킬 준비가 돼 있다는 얘기겠죠. 왜 사람들은 그렇게 손빈아에게 열광하는 걸까요? 누군가는 그의 드럼을 들으면 심장이 함께 연주되는 것 같아서라고 말합니다. 어떤 작은 일화가 있는데 한 어린 팬이 손빈아와 악수하면서 오빠 드럼 칠 때마다 제 심장도 똑같이 두근거려요라 했더니 손빈아의 그 소녀를 무대에 올려놓고 직접 드럼 옆에 앉혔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아이의 심장박동과 같은 템포로 아주 잔잔히 브러쉬 연주를 시작해 점점 모든 관객이 그 리듬에 몰입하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마지막에는 커다란 폭발로 마무리되었는데 그 과정 내내 관객들은 마치 자기 가슴이 직접 드럼이 된 것처럼 전율을 느꼈다고 하죠. 이런 스토리텔링이 곧 손빈아의 음악이 주는 감동 포인트입니다. 손빈아의 걸어온 길은 빛나는 업적들로 가득합니다. 유튜브 뮤직비디오 조회수 일억 뷰 돌파, 스트리밍 플랫폼 트로트 차트 십 주 연속 일 위, 전국 투어 오만 석 전석 매진, 해외 팬미팅까지 성공. 정말이지 화려한 수식어가 끝없이 이어지죠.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에서는 첫 출연부터 독보적 기량을 뽐내며 최종 우승 후보까지 올랐고 그 이후엔 다양한 시상식에서 신인상, 인기상, 베스트 퍼포먼스상 등을 싹쓸이했습니다. 올해의 아티스트로 선정돼 대한민국 트로트를 대표하는 얼굴이 된 것도 그리 놀랍지 않죠. 게다가 여러 악기를 자유자재로 다룰 뿐 아니라 팝, 재즈, 록, 국악 등 장르 가리지 않고 협업하기에 장르 연금술사라는 별명은 그저 과장이 아닙니다. 드라마 오에스티나 예능 엠씨에 도전하는 등 활동 반경도 광범위해 어디까지 뻗어갈지 감이 안 올 정도로 실험적인 행보를 보입니다. 무엇보다 그를 특별히 빛나게 하는 건 극도로 정교한 기교와 굉장히 인간적인 진정성이 함께 묻어난다는 점일 겁니다. 연습실에서는 엄격하고 디테일에 집착하지만 막상 무대 위에서는 누구보다 흥이 넘치고 공연이 끝나면 늘 관객에게 손을 흔들며 정말 고맙다고 담백하게 인사하는 태도가 그의 매력을 배가시킵니다. 그래서인지 팬들 사이에서는 그냥 멋진 가수를 넘어 음악인으로 존경하고 싶다라는 말도 자주 들립니다. 요컨대 손빈아를 표현하는 악기 괴물이라는 수식어는 사실 그를 다 설명하기엔 부족한 구석이 있습니다.
그는 드럼으로 록 콘서트를 방불케 하면서도 트로트의 한, 한, 을 담아낸 노래를 부를 수 있고 기타나 피아노, 심지어 국악기를 손에 쥐어도 색다른 시너지를 내는 만능 아티스트죠. 그리고 그가 펼치는 무대는 관객이 단순히 들어보는 수준을 넘어 경험하고 체감하는 레벨로 끌어올립니다. 한 곡이 끝난 뒤에도 귀에 계속 맴도는 리듬, 그리고 가슴 깊숙이 꽂힌 여운이 사람을 사로잡는 거죠. 과연 다음에는 뭘 보여줄까? 라는 궁금증이 저절로 피어나는 걸 보면 이미 그는 많은 이들에게 음악적 모험심을 불러일으키는 존재가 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가뜩이나 트로트 하면 전통적인 스타일을 떠올리는 사람이 많은데 손빈아는 이 장르가 지닌 잠재력을 완전히 재해석합니다. 드럼은 록의 전유물이라는 고정관념도 깨뜨리고 트로트는 한이 서린 게 전부라는 편견도 산산조각 냅니다. 실제로 어떤 무대에서는 아이돌 댄스 비트가 들어간 트로트 편곡을 선보이기도 하고 또 다른 공연에서는 잔잔한 재즈 스윙 느낌을 녹여내 관객들을 당황케 했다고 해요. 하지만 그게 그의 진짜 매력, 즉 트로트는 이렇게도 할 수 있다라는 걸 시도하는 도전 정신이죠. 그렇다면 이제 남은 건 그의 다음 무기가 무엇일까 하는 궁금증입니다. 그는 본인이 록 페스티벌 무대에 서는 걸 넘어 월드 투어를 꿈꾸고 있다는 말을 공공연히 해왔습니다. 그래서 라틴 음악과 결합된 이색 트로트라든가 브라질 삼바와 남도 판소리를 섞은 무언가를 준비 중이라는 소문도 솔솔 들려옵니다. 사실 뭐가 등장해도 놀랍지 않을 듯합니다. 왜냐하면 손빈아는 어차피 우리가 예상 가능한 선을 이미 넘어섰으니까요. 그가 누가 이걸 트로트라고 생각하겠어? 라는 무언가를 어느 날 문득 선보인다면 우리는 또 한 번 열광하며 에스엔에스에 레전드 갱신 같은 반응을 쏟아내겠죠. 결국 손빈아이 보여주는 것은 트로트는 지루하다 혹은 트로트는 전통적이라 현대 흐름과 안 맞는다라는 세간의 편견에 대한 근본적 반박입니다. 단 두 개의 드럼 스틱으로 한 곡의 노래로 무대를 완전히 장악하고 새로운 스펙터클을 탄생시키는 그의 힘은 그 어떤 장르에도 구애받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힘이 어느 순간 우리 이어폰을 뚫고 티비 화면을 뚫고 공연장을 뚫고 들어와서 전율을 퍼뜨리는 거죠. 그게 바로 손빈아 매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언젠가 그가 드럼 스틱으로 온 세상을 들썩이고 싶다고 말했듯 오늘도 그는 어딘가에서 루디먼트를 반복하며 새벽 공기를 마시고 있을 겁니다. 우리가 모르는 사이 또 다음 기상천외한 콜라보나 곡을 준비하고 있을 테니까요. 그리고 우리는 그날이 오면 다시 한번 깨닫겠죠. 손빈아는 그저 트로트 스타가 아니라 음악의 지평을 넓히며 혁신을 이루는 영원한 악기 괴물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분명 다음 무대도 기대해도 좋겠죠? 모두 마음 단단히 먹고 그의 리듬 폭격이 다시 찾아올 순간을 기다려 봅시다. 분명 또 한 번 우리의 심장을 쥐고 흔들 테니까요.